할렐루야. 믿음의 고백을 함께 하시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백팔 편 말씀입니다. 다윗의 찬송시 시편 백팔 편 일 절부터 십삼 절 마지막 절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였사오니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리로다.
비파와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문나라 중에서 주를 찬양하오리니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보다 높으시며 주의 진실은 궁창에까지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땅에서 높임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들을 건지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응답하사 오른손으로 구원하소서.
하나님이 그의 성소에서 말씀하시되 내가 기뻐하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투구요 유다는 나의 등이며
모압은 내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내 신발을 벗어 던질지며 블레셋 위에서 내가 외치리라 하였도다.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으로 인도해 누가 나를 에돔으로 인도하리요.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의 군대들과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다 같이 읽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들을 밟으실 자이심이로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본문 말씀은 시편 백팔 편으로 다윗의 찬송시 이렇게 표제어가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다윗의 시편인데 특별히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하는 찬송시로 우리에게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다윗의 정한 마음, 어, 마음을 정했다 표현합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여 싸우니. 자신의, 자신의 마음을 확고하게 정했는데 결단코 바꾸지 않는 그런 굳은 마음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기분이나 상황에 따라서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것이 아니라 정한 마음을 가졌습니다. 결심을 했습니다. 그런 표현입니다. 그 결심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것을 결심하고 마음을 정해서 흔들리지 않겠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이제 비파와 수금 같은 악기와 연관시켜서 새벽을 깨우겠다고 하는 것은 찬양에 대한 시표, 그 시적인 표현으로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온 삶을 살아가겠다고 하는 분명한 의미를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다윗은 누구 앞에서나 하나님을 찬양하겠다고 결단을 하고 결심을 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살아가겠다고 새벽부터 온 하루 종일 그렇게 살아가겠다고 마음을 정한 이유에 대해서 사 절 오 절을 보면 하나님은 인자하시고 진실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보다 높으시며 주의 진실은 궁창에까지 이르나이다. 이제 하나님께서 진실하시고 인자하시기 때문에 그 진실하심과 인자하심이 이제 측량할 수 없는 하늘을 뚫어도 바다 깊이 내려가더라도 측량할 수 없는 그런 분이시기 때문에 사랑이 한이 없으시고 거짓과 불의의 그림자의 그림자도 없으신 진실 그 자체와 같으신 분이라고 노래하면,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못에 대해, 하나님에 대해서 잘못 생각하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의 사랑과 진실을 우리가 가진 수준 정도로만 생각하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의 진실과 사랑은 지극히 제한적이고 지극히 작습니다. 하나님과는 비교할 수 없는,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인자와 진실의 하나님이시다 하는 사실을 다윗은 찬양하는 이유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육 절부터 구 절까지 말하고 있죠. 하나님이 그 성소에서 말씀하시되 내가 기뻐하리라. 다윗은 자신이